롤렉스는 어떻게 해야 매장에서 살 수 있나요?
어, 나 서브마리너 사고 싶은데 서브마리너 있어요? 없으면 그냥 나와요. 아니, 툭 까놓고 말해서 되팔이 진짜 대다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모든 시간과 비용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게 싫으면 전 그냥 안 사면 된다고 생각해요.
어, 앞으로 그럼 시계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시장 상황이 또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쉽게 구-, 구입을 할 수 있는 옛날 같은 시기가 영원히 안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롤렉스를 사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쵸?
말씀하신 대로 이제 대중성도 있고 환금성도 있고 가치도 있고 뽐내기도 되게 좋고 튼튼하고 내구성 좋고 다 좋은데 살 수가 없단 말이죠. 롤렉스를 사는 법을 우리 편집장님 알고 계실 것 같아서 롤렉스는 <laughs> 어떻게 해야 매장에서 살 수 있나요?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롤렉스를 사는 법 많이 듣고 그 저는 그 최근 몇 년간 이 롤렉스 덕분에 인간관계 정리도 참 많이 했습니다.
진짜 많이 물어보지 않아요, 주변에서? 네.
예, 제가 이제 시계 시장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몸담고 있는 입장으로서 설명도 좀 해드릴 수 있고 요령도 알려드릴 수 있는데, 이 롤렉스에 관한 얘기는 기본적으로 정말 이제 제 사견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사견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공식적인 그들의 의사라든지 뜻 그런 걸 알 수가 없죠.
음.
근데 물론 이제 주변에 워낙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제가 좀 추측으로 얘기하는 건 있는데, 먼저 롤렉스 같은 경우는 한국에 롤렉스가 직접 운영하는 매장이 없습니다. 한국에 있는 롤렉스 매장은 다 롤렉스 코리아로부터 권리를 받아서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개인 사업자, 흔히 말하는 딜러 매장이에요.
오.
그러다 보니 매장 간의 규칙이라든지 방법이 통일이 안 돼 있어요. 물론 이제 롤렉스 정도 되면 아마 내부적으로 공용 지침은 있을 텐데 매장마다 다 다를 거기 때문에 상담 가시는 곳에 매장 룰에 맞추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 입장 방법도 조금씩 다르다고 들었어요.
그쵸, 그쵸. 음. 음. 아, 그렇
예전처럼 뭐 오픈런을 해서 번호로 뽑아야 되는 곳이 있고, 뭐 전화 예약이 가능한 곳도 제가 최근에 있다 들었고, 어쨌든 저는 한국 롤렉스 매장에 확실한 건 일단 코로나 이전에 들어가 봤습니다.
음. 아, 맞아요. 어, 맞아요. 들었어요.
저도 이 모든 상황이 싫어서, 아니 사실 매장에 들어가는 소비자가 결국 물건을 구매하는 건데 브랜드가 갑질을 해요.
대부분이 그렇죠. 음.
<laughs> 저는 이 상황이 저도 이해가 안 가고, 저도 롤렉스 사고 싶은 거 참 많지만 그런 과정을 거쳐가면서까지 사고 싶진 않기 때문에 들어가 본 지 꽤 오래됐습니다.
음.
그래서 매장에 이제 상담을 갔을 때 이건 제가 좀 항상 드리는 얘기가 있어요.
음.
조금 역지사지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시계를 사러 왔지만 매장 입장도 조금 생각을 해줄 필요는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즘 인기가 너무 많잖아요.
어. 그쵸.
너도 나도 살려고 하는데 구매 고객의 꽤 많은 수가 시계를 사고 싶어하는 소비자가 아니라 셀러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아니, 툭 까놓고 말해서 되팔이 진짜 대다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파생시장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게 되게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아, 새로운 <laughs> 그 신흥 사업인데, 그러다 보니 매장에서 물건을 파는 직원 입장에서는 기왕이면 소비자한테 팔고 싶지 셀러한테 팔고 싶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리고 그 와중에 사람들은 분명히 물건을 사고 싶다고 공격적으로 나올 것이고, 또 이들은 그거를 하루에 얼마나 만큼 많이 경험을 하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저는 주변에 롤렉스를 좀 구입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 그러면 항상 하는 얘기가, 가서 단편적으로 물어보고 나오지 말고 뭐 있어요?
음. 음.
그런 식으로 그 대화를 끝내지 말고 정말 상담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음. 어.
내가 이런 상황이고 뭐 좀 이런 관심이 있어서 롤렉스 구매를 하려고 왔다.
어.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은 이 사람이 정말로 예물시계를 찾고 있구나, 자기 기념시계를 찾고 있구나.
음.
그렇게 되면 약간 매장 안에서 태도가 약간 급변을 했대요. 무슨 얘기냐면 이제 현실적으로 셀러들이 워낙 많이 가니 내가 소비자인 걸 내가 증명해야 되는 진짜 어처구니가 없지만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음. <laughs> 그쵸. 네.
Resell 시장이 워낙 크니까.
예, resell 시장이 워낙 크니까.
네.
근데 이제 가끔 어떤 분들은 어렵게 가서 어, 나 서브마리너 사고 싶은데 서브마리너 있어요? 없으면 그냥 나와요. 이 사람이 셀러인지 소비자인지 알 방법이 없잖아요. 네.
그러네요.
전 그래서 가서 어느 정도 이제 상담을 하고 그 직원과 그리고 그 매장과 유대 관계를 쌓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이 모든 시간과 비용이 프리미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네.
제가 매장에 열 번을 간다고 쳐요. 번호표 열 번 뽑는 시간이 있어야 되고 대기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고 상담하는 시간, 그 제 시간과 비용이 다 소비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저는 그게 결국 인기 있는 제품일수록 프리미엄이 높잖아요.
음.
인기 있는 제품일수록 친해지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laughs> 저는 그게 프리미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어. 그러면 이제 어쨌든 롤렉스 매장을 찾아가서 내가 reseller가 아니라는 증명을 좀 해내고 좀 친해지고 하면은 나중에 이제 본인이 원하는 모델을 얘기했을 때 그게 있을 수도 있다. 예.
아주 확률이 높겠죠. 많은 분들이 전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아니 내가 내 돈 주고 사러 갔는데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근데 어쩌겠어요.
그쵸.
인기가 너무 많은데. 그게 싫으면 전 그냥 안 사면 된다고 생각해요.
어. 이제 말씀해 주신 걸 또 역으로 생각하면 노고를 할 바에 프리미엄을 주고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똑같다.
예. 예.
그렇게 이제 볼 수도 있겠네요.
정말로 이제 판매를 생각 안 하고 정말 그냥 소비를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기다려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시장 상황이 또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음. 음. 어.
실제로 제가 출장을 많이 다니니까 해외에 갔을 때 인기 있는 브랜드 부티크는 보통 가보는 편이에요.
음.
여기는 상담을 어떻게 하는지, 대우를 어떻게 하는지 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일본, 방콕, 스위스 지금 두세 달 이내 이야기입니다.
음.
세 곳 모두 일단 저는 웨이팅 없이 들어갔어요. 여기는 지금 웨이팅이 긴가 하고 쓱 갔는데 웨이팅 없이 그냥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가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이제 한국도 디스플레이 돼 있는 제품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Display only라고 써있는 이런 건 살 수 있나 물어봤더니 여기 있잖아 그러길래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어, 여기 디스플레이 된 거 다 살 수 있다.
네. 음.
거기에 이제 뭐 정말 인기 있는 데이토나라든지 뭐 서브마리너 그런 건 없었는데 뭐 데이트저스트라든지 오이스터 퍼페추얼 컬러라든지 그런 건 있더라고요.
네네. 음. 음. 어. 네.
그리고 어, 이거 그냥 바로 살 수 있다.
어.
근데 이제 이게 저는 결국 과열된 이 프리미엄 시장이 안정화되는 단계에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전문 셀러들, 그들이 시계 시장에서도 점점 사라지고 있어서 진짜 사고 싶은 분들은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예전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빠른 시간 안에 정가로 구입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어요.
아, 대략 <laughs> 얼마나 기다리면 될까요?
전 그게 몇 년 단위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짧게 보고 있어요.
롤렉스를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이 워낙에 많으시니까 요 말씀하신 내용은 어쨌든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시고 우리가 이제 추측성으로 얘기한 부분들도 있고 하니까 참고만 하셔서 이제 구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말씀을 해주셨듯이 사실은 저희가 사석에서 대화를 할 때도 이 얘기는 좀 많이 했거든요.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와 비교해서 시계 시장의 프리미엄, 그러니까 resell가의 프리미엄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데 좀 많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빠른 속도로. 앞으로 그럼 시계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편집장님이 좀 예측하시기에는.
음.
이제 롤렉스 구입하는 방법이랑 좀 비슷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명품 시계 시장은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 정말 엄청나게 성장을 했어요.
음.
기본적으로 이미 이천 년대부터 우상향을 하는 산업이었는데 코로나 기간에 거의 수직으로 점프를 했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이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코로나 팬데믹 때 이제 재화가 이제 명품 쪽에 좀 몰리고 전 세계적인 그 현상이었는데, 제가 보기엔 지금 떨어지고 있는 프리미엄 시장이 매출이 감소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과거로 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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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이거를 최근에 브랜드를 담당하거나 이, 삼 년 이내에 시계를 접하신 분들은 엄청 좋았던 시계 시장이 무너지고 있다라고 굉장히 좀 비관적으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저처럼 계속 지켜본 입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음.
옛날로 전 돌아가는 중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 옛날이 십 년 전, 이십 년 전이 아니라 코로나 팬데믹 이전으로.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좀 찾아보는 지표가 뭐냐면 수직 성장하기 직전의 지점이 있을 거고 지금 매출이 많이 떨어진 지점이 있을 텐데 이 마-, 매출이 많이 떨어진 지점이 과연 예, 과거보다 낮을 거냐는 거예요.
네네. 네. 음.
안 낮을걸요? 미묘하게 계속 성장 중일 겁니다. 브랜드 일선에 계신 분들은 작년, 재작년 같은 매출이 안 나오니까 굉장히 좀 다급해 하시는데, 저는 그런 좋은 시절은 십 년 이내는 다시 안 올 거라고 봐요.
음. 음. 어.
영원히 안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면 코로나라는 전염병으로 인한 아주 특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쵸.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시계가 필요한가요? 꼭? 특히 이런 명품 시계는 저희가 좋아서 사는 거지 필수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네요.
밤새서 줄 서서 사고 열 배 프리미엄이 붙어서 판매가 되고 모두가 원한다? 저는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음.
애초에. 저는 그 거품에 빠지고 정상화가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뭐 롤렉스를 예로 들면 코로나 이전엔 롤렉스가 물론 그 세라토나가 나오고서 갑자기 폭발적인 인기를 얻긴 했지만 매장에서 바로 구입하기 어려운 시계는 크게 제 기억에 한 세 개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런 느낌이네요. 음.
데이토나, 서브마리너, 지엠티 마스터. 얘네는 그 이전에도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장이 프리미엄에 빠져도 여전히 어느 정도 프리미엄을 유지할 겁니다.
음.
이거는 모든 브랜드에 마찬가지예요. 제가 되게 좋아한다고 말했던 오데마 피게 현재 모든 컬렉션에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파텍필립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프리미엄이 붙을 만한 요건 몇 개를 가진 제품들만 앞으로 구하기가 힘들어질 거고, 예를 들면 정말 많은 이들의 워너비 데이트저스트, 저는 그런 것들은 이제 편하게 매장 가서 상담할 수 있고 어느 정도 기다림 끝에 쉽게 구-, 구입을 할 수 있는 옛날 같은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어요.
음. 어. 어.
이게 저는 시계 시장이 망가지거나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오 년, 십 년 단위로 봤을 때 코로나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지 산업의 근간이 흔들리고 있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아. 어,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인 것 같아요.
네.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께. 사실 거품이 너무 끼니까 아, 이건 좀 <laughs> 너무한데 싶은 것들이 좀 있었잖아요.
네.
빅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시계들이 이게 맞나 싶었는데 이게 좀 떨어지고 있는 걸 보면은 정상화라는 표현을 좀 쓸 수도 있겠네요.
예.
음.
어쨌든 이 프리미엄이 굉장히 많이 발생한 기간 동안 정말 뭐 이게 갑자기 시계 시장이라는 게 잘 안 알려진 시장이었다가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가져서 구입만 했다면 시장에 미사용품, 민트급 그런 게 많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 그쵸.
왜냐면 다 소장할 텐데.
그렇죠. 네.
근데 물건이 넘쳐났잖아요.
그러네. 그쵸.
그렇다고 이 기간 동안 브랜드가 생산을 늘린 것도 아니거든요.
음.
그 말은 결국 매장에서 구매한 손님의 대다수가 팔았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정말 이제 흔히 말하는 애호가라든지 일생에 단 한 번 기념일에 시계를 사고 싶다든지 그런 분들은 살 수가 없는 상황에 놓였던 거죠.
음. 아.
그래서 저는 이게 몇 달 안에, 늦어도 일 년 후에는 다시 예전의 소강 상태로 돌아갈 거라고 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이기도 하고요. 그래야 좀 사죠. <laughs>
<laughs> 아, 그때가 되면 그런 컨텐츠를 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피가 얼마까지 올랐었는데 지금 현재 얼마다.
네.
뭐 이런 컨텐츠를 좀 해볼 수도 있겠네요.
그,
말씀 듣다 보니까 여쭤보고 싶은 게 생겼는데, 스위스인들은 시계를 좋은 걸 차고 다니나요? 예를 들면 독일에서는 뭐 택시 타면 벤츠고 뭐 이런 것처럼.
안 차는 것 같습니다. 제가 스위스를 이제 업무로 드나든 지 이제 십 년 정도 됐는데, 그리고 이제 모든 팩토리가 모여있는 스위스다 보니 아마 비슷한 생각을 하실 거예요. 엄청난 기대를 안고 갔어요.
네.
스위스는 왠지 막 식당 종업원 서버 보시는 분들이 다 롤렉스 차고 있고 이런, 예.
네. <laughs> 그러니까 무슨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물려받아서 뭐 그거 차고 막 이럴 것 같은 느낌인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스위스는 가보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시골이에요. 서울만큼 엄청나게 막 번화한 대도시가 아닙니다. 어느 도시를 막론하고 이 서울 같은 대도시랑 비교하면 그냥 다 시골이에요.
네. 어, 그렇구나.
네. 거기도 이제 약간 흔히 말하는 명품관이라는 게 있긴 있어요.
네.
그런데 굉장히 규모도 작고 지나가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이 한국이나 아시아의 그 굉장히 잘 나가는 사람들처럼 꾸미고 다닌다던가 뭘 소비를 한다던가 그런 개념이 제가 느낀 바로는 희박합니다.
음.
그리고 자국에서 그냥 쉽게 볼 수 있는 물건이라는 인식이 있는지 열정적으로 구매도 안 하는 것 같고요.
음. 아.
그래서 오히려 시계를 제일 많이 차는 도시는 제 기준 일본 도쿄인 것 같아요. 일본 사람들이 워낙에 시계를 좋아하고 시계 산업이 한국보다 훨씬 몇십 년 앞서서 성숙한 곳이어가지고 예, 오타쿠 문화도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오타쿠 문화도 좀 있으니까. 네.
거기는 일단 시계 전문 잡지만 해도 열 개 넘게 있을 거예요, 아마.
와, 엄청 많구나.
네. 그래서 오히려 길거리에서 좋은 시계들을 제일 많이 볼 수 있는 건 가까운 아시아, 도쿄인 것 같습니다.
남자 드레스워치 베스트 쓰리.
정통 드레스워치를 찾는 분들은 되게 관심이 갈 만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뭐 구할 수가 있나요, 근데? 이 스포츠워치 베스트 쓰리도 한번. <laughs>
코로나 팬데믹 이전부터 유일하게 웨이팅이 있었던 모델이고 사천만 원이길래 어? 제가 공항날 덜 봤어요. 사억.
사억.
더 무서운 건 다음날 팔렸어요.
와.